서울에 온 목적 중에 하나도 그런 거예요. 이제 성수동, 도우산 뭐 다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통으로 건물을 구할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반기에 런칭되는 뷰티 제품들도 고객분들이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게 여러 군데 hot place에 저희 이제 지점들을 좀 내는 게.
맞아요, 맞아요. 그럼 다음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? 개인이서 이렇게까지 크게 규모를 키우는 게 힘들 텐데.
모르겠어요. 저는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서 제가 사리사욕을 챙기고 뭐 좋은 집 좋은 차 사는 거보다
지금 서울에 온 지 얼마나 된 거죠?
9월 15일에 왔으니까 한 달도 안 되지 않았나요 지금?
네. 진짜?
한 달도 안 됐죠.
근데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다 준비 마쳤네요. 되게 형에 대한 평판들이 거래처 형들이 정말 좋더라고요.
아, 다들 진짜 그냥 너무 감사한 분들이 되게 좋게 봐주셔가지고 진짜 몸둘 바를 몰라요.
네. 이 정도면 깔끔하지 않을까? 한 달 차밖에 안 됐는데 벌써.
아니요, 엄청 깔끔해 원래. 근데 여기가 재고를 놓을 게 아니었는데 오늘 오픈 때문에 재고를 대전 지사에서 다 올린 거예요.
네. 네. 네네.
그러니까 대전 지사 직원들이 거기서도 되게 고생하면서 다 포장해서 이쪽으로 화물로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재할 데가 없어서 일단 손님분들이 얼마나 오실지 몰라서 일단 최대한 많이 준비하느라고.
와, 대박이다. 네네. 저도 오늘 보고 쇼핑 좀 하겠습니다.
아, 좋죠. 여기는 이제 미팅룸이고 저희 이제 월요일부터 직원들이랑 정기적인 회의하거나 할 때 이쪽에서 하고.
네. 네.
서울에 온 목적 중에 하나도 그런 거예요. 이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어떻게 보면 SNS나 이런 데에서도 친한 사람들도 많고 한데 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또 긍정적인 사람들, 긍정적인 에너지 좀 나눠야 되는데 볼 기회도 없고 서로 다 바쁘다 보니까 서울에 있으면 그래도 조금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.
그렇죠, 그렇죠. 저도 이번 기회에 많이 보려고요.
언제든지. 여기는 3층이에요. 저희 이제 촬영하고 MD 의류 같은 거 있고 샘플들 같은 거 보고 코디하고 이제 촬영 여기서 들어가고.
네. 야, 허리존까지 차렸네요. 원래 없던 거잖아요, 원래.
그쵸, 여기는 다 인테리어 들어간 공간들이고 여기를 이제 촬영 원래 안 할 때는 개방을 해놔요. view가 좋아요, 되게.
진짜 view 엄청 좋아요.
주말에 진짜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, 여기.
여기 어떻게 입지는 딱 여기로 어떻게 구한 거예요?
발품을 엄청 많이 팔았어요, 진짜.
발품?
네, 발품도 엄청 많이 팔고 성수동, 도우산 뭐 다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통으로 건물을 구할 데가 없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연남동으로 오게 됐는데 이쪽이 아직 그 계약 기간이 내년까지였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내년까지였는데 그분한테 이제 권리금 드릴 테니 좀 어떻게 어떻게 안 되겠냐 해서 권리금 그런 조정하느라고 좀 시간이 좀 걸렸고 그 다음부터 인테리어 하느라고 또 시간 좀 걸렸고
네. 빨리 나가달라? 네. 인테리어 근데 생각보다 빨리 한 거 아니에요? 생각보다?
정말 괜찮은 프로젝트를 맡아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덕분에 진짜 빨리 또 오픈할 수 있게 또 됐고, 여기가 렌트 프리나 이런 개념이 없더라고요.
네. 없어요?
동네가. 예. 근데 월세가 워낙 세다 보니까 공사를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게 좀 숙제죠, 어떻게 보면.
네네. 정말 시간이 돈이었네요.
그렇죠. 그거 하느라고 굉장히 좀 애먹고, 저희도 그리고 맡아주신 그 대표님도 굉장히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서로 막 의견 조율하고 밤낮같이 맨날 여기서 회의하고 이렇게 하느라고.
그럼 다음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?
지금은 그래요. 아직은 오픈한 지가 오늘 하루밖에 안 됐는데 성수나 도산 같은 데 또 2호점, 3호점 이렇게 해서 저희 브랜드를 알리고, 저희가 이제 하반기에 런칭되는 뷰티 제품들도 고객분들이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게 여러 군데 hot place에 <laughs> 저희 이제 지점들을 좀 내는 게 목표.
오, 헤어 상품이나 안경이나 의류까지 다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혼자서 소화하기가 개인이서 이렇게까지 크게 규모를 키우는 게 힘들 텐데.
모르겠어요. 저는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서 제가 사리사욕을 챙기고 뭐 좋은 집 좋은 차 사는 것보다 내가 돈이 있을 때 뭘 하면 좋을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돈보다는 내가 회사 키우고 뭔가를 일을 진행하고 했을 때 성취감을 느끼는 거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제 자신이.
성취감.
그때부터는 내 뭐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좀 일도 많이 키워보고 회사도 좀 키우자. 또 일할 수 있는 인재들도 좀 많이 배출하고 그런 거에 성취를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서 그쪽으로 좀 사업을 좀 추진을 해보려고 합니다.
그럼 정말 성취로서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네요.
그쵸. 그게 그냥 살아가는 동기부여 같아요, 저한테는. 그게 가장 좋아요.
진짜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 형네 쇼룸에 왔으니 옷도 사야겠죠, 당연히. 그래서 제가 고른 픽은 일단 첫 번째 이걸로 입어보려고 해요. 한번 갈아입어 보겠습니다. 와, 저 이런 스타일 처음 입어보거든요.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요? 원단도 좋은데 핏도 좀 오버핏이어서 몸이 더 좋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대로 사야겠어요, 진짜. 형네가 진짜 옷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디자인이나 원단이나 빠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, 진짜. 얘도 구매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쇼핑 다 마쳤고요. 지금 셔츠 하나랑 바지 하나, 셋업 트레거 자켓이랑 바지 총 4개 구매해서 총 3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. 어떻게 보면 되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. 웬만한 브랜드에서 니트 하나 살 돈이면은 거의 니트 하나 살 돈이죠. 이렇게 형 쇼룸 오픈해서 겸사겸사 의리도 지킬 겸 구매해봤습니다.
진짜요? 형 사은품 많이 받았을 건데.
많이 왔어.
아, 진짜 다행이네.
일단 짐 두고 좀 이따 밥 먹고 올게요.
아, 그래요? 시간 있으면 들러요.
네, 알겠습니다, 형.